모두 보았겠지. 카제로스에게 열쇠가 있다. 우리는 저것을 노려야 한다.
맞아줘.
어우, 난 같은데? 한 대 맞았어. 쉴드 있으면 맞아야지.
손님 암수.
이거 같은데.
카운터 맞네.
태연 암수.
흰.
야, 마, 히히히.
마지막 감아요.
마지막 바람 가마.
나가라이.
살려주세요. 물량 먹을게요.
용사 암수.
정해놨다잉.
정수도.
하목시. 맞아줘라이.
맞았어, 맞았어. 우선님, 눈 뜨세요.
네?
도련님 암수.
눈 뜨는 중.
어, 나 맞았다.
아래 봐요.
보스 10시, 보스 10시.
6시 보는 중.
성부 한 번만? 이 파티 성부 한 번만?
썼어요. 성부 쓰고 수연도 넣었음.
아래다잉, 여기다잉.
아, 쏘리. 나 이거 디버프 보느라 나였던 것 같아, 내가. 저예요?
죽일 것이다.
사장님 어때? 사장님.
네.
아드라이. 셋이 보는 중.
엉덩이, 엉덩이.
앞뒤 좀.
일 한번 할게요.
깨우님 암수.
빡대래. 흰파. 파바, 흰파파. 빡대라라이. 모델로 보내라이.
심연의 어둠 속에서 서둘러 벗어나야 해.
뭐, 씨, 이게 안 치죠?
나옴. 오른쪽 위에.
즉사 돈다.
아이, 미친.
시걸레라이, 시청서라이.
즉사다, 즉사다.
나도 왔다이. 시걸레라이, 시청서라이.
한 번 더 나옴. 한 번 더 나옴. 오른쪽 위에.
한시 안전, 한시 안전.
밀어줘라이. 감사요. 맨날 여기만 나오네.
카마 암수, 카마.
패턴 봐라이. 서걱이다이. 앞에 조심. 시너지 쓰고 들어갈 거야.
여기.
으,
여기 이제 무조건 감는 거지.
예.
예.
무조건 감아요.
건슬 암수.
안 물어볼게요.
오,
어?
나 죽는다.
나,
어어어.
나 방수가 안
밖에 있으면 안 돼요.
패턴 봐라, 패턴 봐라, 패턴 봐라.
닿았나.
찰싹! 한 번 더!
가운데로. 큰 패턴.
온다 한다는 뜻. 걸린 사람은 없지. 암수 누구야?
태어남서. 태어남서, 태어남서.
패턴 봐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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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내가 불, 내가 불, 내가 불, 마이불, 마이불.
7시 박아요?
쉣.
아래로. 철석이다, 철석, 철석! 한 번 더! 아니, 띠발.
아, 형 저한테 왜 이러세요?
패캐드.
나와, 나와. 어,
싫어, 싫어. <laughs>
게이지 빼야 돼. <laughs> 진짜 나와, 진짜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진짜 나와, 진짜 나와.
여기에
오른쪽 뒤로 암수.
엥, 여기.
무너지를 넣지 마.
일부러 맞지 마. 이걸 불을 안 받아. 천천히.
네.
알고 실패하는 바보가 있구만.
무너지 넣어버려 그냥. 계속 아니.
10줄 남았습니다.
썩어. 진짜 한 번 더.
4줄, 3줄 남았습니다. 2줄 남았습니다.
502줄, 502줄.
한 줄 남았습니다. 마지막 패턴.
나가, 나가, 나가.
걸린 사람.
이제 고.
막 패턴입니다.
오버딜 오버딜에
막 패턴입니다.
바로 빨리 생각, 바로 빨리 생각.
오케이, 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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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시간 봐라, 시간 봐라, 게이지 봐라. 시간은 무조건 봐야 돼.
진짜 먼저 나가면 진짜 뺨 때림.
<laughs> 오케이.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내 것만 볼 거야.
어딘데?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위 3위.
위, 위, 위.
3 위에 여기
천천히.
가지마.
나가지 마. 다음 거 생각.
빠져남수.
루페온이시여, 우릴 지켜주세요.
4, 12불 12불 12 오른쪽 12 오른쪽 12 오른쪽 12불.
다음 거 어딘데?
가지마.
가지마.
나머지는 6마예요, 6마.
마지막 거 어디야?
6마야, 6마.
6마래 6마.
6 오른쪽이에요.
6 오른쪽.
아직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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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마!
와.
내가 암수 던질게.
밀리 밀리 밀리.
내가 던졌어, 던졌어.
각성기 감아줄게. 각성기 감아줄게.
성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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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저 암수 없어요, 피는.
오, 와우!
저 사냥 조심, 사냥 조심, 사냥 조심.
나 왜 안 받아지지?
패턴 봐. 페데릭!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집중.
쉴드.
나 암수 던져놨어.
앞에 가지마. 앞에 먼저 가지, 먼저 가지마, 먼저 가지마.
쏘리, 쏘리.
됐어, 됐어.
바닥 터집니다.
마야, 나 여기 쏟다.
뒤로 들어가, 들어가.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요, 밀었어요.
갔어요?
아니, 아니, 아니.
늦었어.
시정.
시정.
오, 깜짝이야.
나이스. 패턴 봐.
와,
머리 고정. 패턴 봐.
내가 하나, 둘,
아이고.
똥백.
똥 빼, 똥 빼, 똥 빼. 위험한 거.
넓어, 존나 넓어. 이거 화면 바보. 진짜 중신.
마지막.
나이스. 패턴 봐라, 계속. 우선.
내 감수.
철석이다. 400줄이야.
바닥. 하나, 둘, 셋, 넷.
똥이에요. 나갈게요.
네.
바다 없어요.
좋아요. 네. 왔어요, 다들.
뭐 안함?
385, 385. 머리 고정.
머리, 머리, 머리 확인. 잡기. 갔다, 갔다.
피 관리해, 피 관리. 끝.
갔어, 갔어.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저거만 해. 계속 때리면서 저거 해.
암수.
내가.
가자, 가자, 가자.
남수 6개 남았어. 복전 쌀목.
오케이, 오케이.
계속 때려. 바로 갈 수 있어.
계속 때려. 살짝 사라지고. 계속 때려.
보내줘.
하나 한다, 하나 한다, 하나 한다.
오히려 좋아. 안 좋아.
보내줘. 갔어.
갔어, 갔어.
하나 암수, 하나.
패턴 보고 굴려요.
네.
벽 껴. 벽그라이. 패턴 바라잉.
감기, 나야.
딜해, 딜해, 딜해,
딜해, 딜해, 딜해.
아니네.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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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마지막 거.
이거 하나당 5천밖에 안 돼.
저가.
율법 감으면 그렇게 돼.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사슬.
안 되면 시정.
시정.
유사담수.
벽겨라, 벽겨라, 벽겨라.
네.
콜라 공지금.
패턴 봐, 패턴 봐, 패턴 봐.
똥
콜라 공지금.
바닥, 바닥이야, 바닥, 바닥.
있어요? 똥이 있어요.
오른쪽 아래 본다.
끝나면 내가 암수.
정아.
저가
나 못했다, 저.
벽겨라. 나가는 것도 조심.
암수 던져놨어.
패턴.
나가는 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앞에 안전이야, 앞에 안전. 씨, 앞에도 맞는데?
스페 하고 빗성도
이미지,
성부, 성부.
하고 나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
앞에도 이미지 보고 있네.
다음 암수 누가 할 거야?
내가
내가
오케이, 성현.
패턴 봐라. 정아.
패턴 좋아.
안에 3번 있어요?
네.
패턴 좋아.
패턴 보고 올려드림.
조심.
빠져, 빠져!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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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른쪽.
나 이거 할게.
오른쪽은 내가 볼게.
아, 한 명만.
됐어, 됐어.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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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케어할 거니까 딜해 딜해.
올렸어, 올렸어?
내가 암수.
패턴 봐라. 카운터 다잉.
고정하고. 각성 잠궈.
무력.
왼쪽 엉덩이.
그래서
각성 잠궈요.
살짝!
버블도 잠글게요.
천천히 해요.
검은 검기.
조심. 검은기.
감기.
나다다다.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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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나나나나.
봤어.
갔다, 갔다, 갔다. 이레니오에 똥 빼고 피자.
똥 빼고 스페이스바를 넘는 거 알지?
카마 감수해줘, 카마.
응.
저거 할 때 포션 잘 먹어라. 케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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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공포심을 이겨내고 용기를 내야만 하네.
그 다음 똥 빼고 줄넘기. 똥 빼고 줄넘기.
표식 누구야? 성현, 성현, 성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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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몇 번째 중인가요?
두 번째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딜해, 딜해, 딜해. 딜해, 딜해, 딜해. 하마 피. 나이스.
아, 성공했어.
카운터 쳐.
나이스. 한스톱. 나이스. 뺄 준비, 뺄 준비.
다 성공한 거야. 나갔다가 들어오기, 나갔다가 들어오기.
뺄 준비, 뺄 준비, 뺄 준비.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뺄 준비.
들어가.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많아.
우리 시정도 있어, 생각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른쪽 내가 이을게.
어. 그 다음 함수 내가.
3번?
오케이. 한번 걸.
그 다음 함수 내가.
고정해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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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해놨어.
됐어.
탈출 얼령이야. 나가죠, 탈출 패턴.
위험한 거, 위험한 거.
약 먹을게, 약 먹을게.
오, 느려, 씨.
얼령.
아니야, 갔다.
얼른 갔어. 1파티 위, 2파티 아래.
네.
확실히 말해, 누가 할지.
적극적으로 브리핑해. 적극적으로 아래. 내가 한다고.
디레 디레 디레. 정말 디레.
내가 할게. 내가 먹었어.
오케이. 주선이 안 돼, 주선. 첫 번째 거 주선.
내가.
네, 5시.
아, 내가 못해 해줘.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했어.
다음 거 내가.
이것도 내가. 오케이, 네가 해.
천천히. 나이스.
아무튼 일어났다.
시간 많다잉.
검검기.
넘어간 확인.
이래요?
나 빠졌어. 나 빠졌어.
디레 디레 디레.
극들, 극들.
다음 함수 내가. 다음 함수 내가.
나갔다가 왼쪽 엉덩이.
어디 있어?
무력.
홀라 궁 찍어놨어.
패턴 봐, 패턴 봐.
오연저가 한 번 더 할 거거든.
바닥이야, 바닥.
희면이에요.
아,
바닥이야, 바닥.
네, 똥.
오연저가 이따가 한 번 더 할 거야.
안 되면 시정.
오연저가.
가드 똥.
찍고 안으로.
찌간, 찌간.
오른쪽.
여기.
5시.
다음 암수 해줘. 십자.
안 되면 시정.
고정해놨어.
암수 해줘. 나이스. 다음 암수 내가 한다. 가운데 조심해. 태엄. 너 줄넘기, 줄넘기, 줄넘기.
갔어, 갔어.
디레니요.
나야, 나야.
당연.
확인. 암수 해놨어.
믿고, 믿고 와, 믿고 와. 아, 씨발.
카운터 쳐.
딜러가 카운터.
성현 카운터 쳐.
아, 씨발.
못 쳤어. 나갔다 들어오기.
물약 먹어야 돼.
들어와.
좀만 더 밀면 돼. 좀만 더. 시간 많다. 진짜 많아요. 시정 써.
쉴드 안 생겼어. 쉴드 안 생겼어. 집중.
시정 써, 시정 써. 안 되면.
나 암수 던져놨어.
바닥, 바닥.
나이스 시정.
주선 약 먹어.
10줄 남았다잉.
나 궁 찍어줄게.
잘 밀었어.
주선. 주선 궁 찍어줄게. 그냥 딜해.
레이저, 레이저. 다시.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1시 쪽, 1시 쪽. 이거
딜해, 딜해. 그냥.
딜 해야 돼, 딜 해야 돼, 딜 해야 돼.
그냥 딜에 십자예요.
머리 바꿔 딜해. 십자, 십자, 십자.
중앙피.
보정했어, 보정했어. 머리 바꿔 딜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암수 다 있는 거 다 던져. 있는 거 다 던져.
날개, 날개, 날개!
날개치기. 있는 거 다 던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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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 진짜 파쿠르한 줄, 씨발.
손 떨려, 씨발.
씨발.
아, 고생했다, 진짜.
이겼다, 그냥.
와, 고생했다.
미안.
와,
와, 고생했다.
어.
아픈 말 마렵네, 진짜.
고생했다, 고생했다.
와, 드디어 깼다.
고생했다. 와.
죽이고 싶다, 씨발.
와, 씨발년, 진짜.
아.